어제 우리 와이프님이 술 너무 많이 드셔가지고 자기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다. 적당히 드세요. 여기가 어딘지 모르면 안 돼요. 술 먹고.
둔탁한 딱이네요. 둔딱?
지금 딱 별로였어.
별로였나요?
취한 딱딱이었다.
취딱?
집 모르는 딱딱이.
<laughs>
딱딱!
자, 방문 수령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런 거 처음 찍는데?
아니, 이거 컴퓨터 좀 찍어야지. 이거 잘 구매하셨어요.
네, 컴퓨터.
본인이 다 고르신 거잖아.
네, 본인이 거의
부품 하나하나.
네, 저 솔직히 아무것도 몰랐는데 한 달 동안 공부했어요.
예. 한 달 동안 공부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게 보드가, 이게 신형이지. 보드가 에즈라코 신형이고, 그리고 케이스도 이것도 얼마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애즈락 쿨러더 어쌔신 케이스가 요겁니다.
예.
L300
근데 쿨러는 이거 10,000원 더 보태서 RC1200이 더 낫지?
RC1200.
예.
그 두 개 달린 거요?
일단 예. 잘 고르신 것 같아요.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궁금한 거요?
예. 계속 물어보다가 <laughs> 아니, 잘 골랐어요.
아, <laughs> 네, 잘 고른 거 맞겠죠? 네.
아까같이 말했듯이 쿨러 2열짜리 한 게 좀 더 낫지 않나. 10,000원 차이.
근데 중요한 게 발열이 없어요.
아니 그래도 여름 되면 이게 발열이 생기면 clock이 떨어지긴 한데, 솔직히 이것도 충분하긴 한데 그거 10,000원 차이니까. 이게 막 30,000원 차이 나갔으면 추천 나도 안 하지.
제가 그거 생각했어요. 그 두 개 넣으면 뚱뚱해지잖아요, 약간.
예.
그래가지고
간좀 날까봐? 못생길까봐?
예, 약간 좀 심플해 보이고 싶은데 두 개짜리를 달면 이게 미니 케이스잖아요. 그래서 약간 좀
오히려 그게 더 꽉 찬 느낌이 난 더 이쁜 것 같은데.
예. 아, 그래요?
아니 뭐 그건 취향이니까 뭐.
<laughs>
예. 그리고 보통 하시는 게임 뭐예요?
저 뭐 그냥 롤 배그 그냥 국민 게임 그런 것들. 네.
건드린 게 하나도 없어요. 거의 완벽하게 짜오셔가지고.
그 유튜브, 우리 까망이 유튜브는 어떻게 알게 됐어요?
그냥 검색을 하다가 그 쇼츠로.
예. 쇼츠로 알게 됐어요?
예.
아, 진짜 근처 사시는 거고.
네.
<laughs>
그리고 저는 예, 멀리서 왔어요.
어디서 왔는데요?
잠실이요.
잠실에서 오셨어요?
잠실에서 오셨어요?
예.
그 당첨자분이랑 같은 데서 오셨구나.
차 끌고?
예.
이야,
찍기 잘했잖아.
<laughs>
그런가요?
얼굴 나오실래요? 이렇게 와가지고?
예?
<laughs> 왜냐면 잘생기셔가지고.
아, 제가
잘생겼어.
아, 예?
예.
네, 제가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예.
아니, 안 나오셔도 괜찮은데, 근데 사실 잘생기셔가지고.
아, 그리고 이렇게 하고, 이거
아니요, 아니요. 아니.
제 명함이고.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부품 다 챙겨달라고 하셨잖아요. 다 챙겨드렸거든요.
네. 아, 이유요?
예.
아, 혹시 나중에 뭐 바꿀 때, 팔 때 부품 박스들도 있으면 좀 도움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맞아요.
그쵸, 그쵸.
잘하셨어요.
예.
잘하셨고. 근데 이제 우리는 그렇게 요청이 들어오면 되게 신경 써요. 우리가 버릴까봐. 이게 막 부품이 섞이면 버릴까봐 좀 신경 쓰이고.
아, 네. 감사합니다. 챙겨주셔서.
뭘 챙겨, 뭐 감사해요. 아, 멀리서 오신지 몰랐네.
네.
야, 뭐 음료수라도 한 잔 드셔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이 정도 괜찮습니다.
아니. 뭐 커피 뭐 드실래요?
아니, 저 커피 마시긴 하는데, 저 정말 이걸로도 괜찮아가지고.
잠깐만요. 박카스 먹을래요?
아, 네, 감사합니다.
박카스 좋아해요?
네.
박카스 드릴까요? 주스 드릴까요?
바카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도 하나 먹어야겠다.
끝!
박카스 먹는 걸로 마무리.
네. 바꿔서 먹는 걸로 마무리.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컴퓨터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저희 상담하고 가셨던 분, 네, 파워랑 그래픽카드만 그대로, 그리고 나머지 싹 다 바꾸시는 분, 기부까지 하신 분.
보드하고 CPU 기부하셨고 영상 찍었지 그때?
<coughs> 네.
그리고 이건 터프 그때 말했을 때 터프하다가 몇 가지 제가 조립했어요 지금.
네, 여기까지 조립했습니다. 터프로 바꾸셨고 중간에.
아, 지금 너무 피곤해. 어제 우리 와이프님이 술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잠을 설치게 했어. <laughs> 자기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다. 적당히 드세요. 여기가 어딘지 모르면 안 돼요. 술 먹고. 예. <laughs>
그 택시에서 집 앞에서 내리셨는데 여기가 어딘지 모르시겠다고 이제 이 형님한테 전화하셨다고 합니다.
그럴 수 있지.
네. 저희 또 공익 광고 찍을 수 있잖아요.
그럴 수 있지.
네, 과도한 음주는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뭐. 야, 와이프한테 혼나는 거 아니야? 이거 말했다고? 그 전화 통화한 거 녹취 남잖아.
네.
음성이니까. 들으면 겁나 웃길 텐데.
<laughs>
얘기한 것도 혼날 수 있어. 무서워. 무섭습니다. 예. 와이프 화나는 거 무섭습니다.
키크레이트.
우리 딱딱이.
이거 소리 잘 안 나는 딱딱이잖아요.
아, 이게 문제가 아니라니까? 이 보드가 문제라니까?
보드가 문제요?
보드가 안 나는. 이게 난 DDR5 보면서 이게 잘 못 맞추겠어. 아니, 앞뒤가 어딘지 잘 모를 때여서.
그쵸.
안 나잖아. 아, 소리 소문 없이 들어가.
네, 그니까요.
이제 DDR5는 이게 좀 홈이 딱 왼쪽 오른쪽이 딱 보이잖아.
네.
얘는 안 보이지 않냐? 너도 그러지 않냐?
아, 저도 그래요.
응.
DDR5 꽂을 때 조금, 네, 더 생각해요.
응. 딱. 딱. 아, 이것도 약하긴 한데.
어우, 좋았다. 네, 둔탁한 딱이네요. 둔딱?
아수스게 그래.
아수스게?
응.
어땠나요? 둔딱 괜찮았나요?
전 딱 별로였어.
별로였나요?
응. 취한 딱딱이었다.
취딱?
집 모르는 딱딱이.
<laughs>
<laughs> 어디야? 그랬더니 모르겠다. 어딘지. 데리러 그래. 어딘데? 모르겠대. 야, 그래 나는 그래도 우리 와이프를 되게 사랑하는 것 같아. 순간 걱정이 확 되는 거야. 찾아갔지 얘가. 네. 그래서 내가 이제 카카오 지도로 해서 위치 보내달라고 했어. 어딘지 모르니까.
네.
안 보내는 거야. 한 30, 10분 동안.
네.
다 전화를 했지. 어떻게 하지? 못하겠대. 자기 못하겠대. 그래서 내가 또 일일이 설명해줘가지고 해가지고 해피엔딩으로 끝났습니다. 우리 와이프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이거 영상은 좀 늦게 올라갑니다.
예, 안 올려도 됩니다. 예, 굳이 올릴 필요 없어요. <laughs> 취할 수 있죠. 근데 나는 어떡하지? 암만 술 많이 먹어도 집을 못 찾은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은데. 넌 있냐?
저는 없어요.
너도 없지.
암만 많이 먹으면 블랙아웃이 오잖아요.
응. 근데 집은 가 있잖아.
예, 눈 뜨면 집이에요.
그렇지.
네.
블랙아웃 된 적도 거의 없어요.
어릴 때 되게 많았어요, 저는.
블랙아웃 된 적도 한 번도 없고.
요즘은 진짜 한 번도 없고.
야구치다 아웃 된 적은 있어요. 재미없었어요. 죄송합니다.
아웃!
아웃! 아우르트!
아웃었어요?
아우르트.
자, 다 달아주고 계신 모습입니다.
지금 가조립 해놨는데 우리 현일수님이 그래픽카드 청소 깨끗이 해놨어요. 보이시나요?
네.
네.
제가 청소했습니다.
깨끗이 해놨고, 이제 초기 불량 있으면 지금 찾으러 오신대.
지금 오신대요?
오늘 오신대. 그래가지고 하고 있는데 초기 불량만 없으면 카톡 드릴 거예요. 초기 불량이 뭐 거의 없으니까. 우리 초기 불량 되는 게 없잖아.
그쵸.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은데.
네.
유튜브 하고 나서.
그쵸. 이야.
이 조빵 소리가 터질 때 딱 소리 난다?
형님 안 보이시죠 이거? 거쪽에서 보이세요?
야, 이쁘다 이거.
<laughs> 신기하네.
이거 세우면 진짜 이쁠 텐데 그래픽카드. 지금 메모리 중, 메모리 잡고 있어요.
네.
이쪽에서 봐, 꽉 차네 그냥.
진짜로.
날 찍지 마. <laughs> 넘어갔어.
<laughs>
넘어갔어.
넘어갔네요. 부팅 됐습니다.
이렇게 CPU도 체인지 어쩌고저쩌고. 내가 보기에는 이상 없을 것 같아.
네.
그게 이 친구를 막 빡세게 돌리면서 게임을 하진 않은 것 같아.
그쵸.
일단 뭘 할 거냐면 이거 가지고 왜 안 눌리냐? W 그리고 XMP enable 하고 또 넣었죠.
Enable.
생각보다 너무 안 떨어져 얘가. 이게 뭐라 그래? 수냉 쿨러로 세팅돼 있어.
이게 너무 높은데요?
여기서 맨드라이브 그다음에 내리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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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로 해도 충분해요.
잘하십니다. 이야. 이야, 됐다.
그러면 이제 프랩 여기가 이제 쭉 내려가지고 지금 800 맞춰주면 돼요.
쭉쭉 내려가죠.
이거랑 똑같으면 돼요. 오케이, 잘 됐고 CPU 온도 29도밖에 안 되죠?
좋죠.
네. 그리고 메모리 잡혔고 끝.
네, 끝.
네.
자, 3RC S315입니다. 블랙.
블랙.
이것도 터프에 RC1800, 그리고 상단에 팬 3개 추가할 겁니다.
이게 나쁘지 않아요. 이 조합이 이뻐요 생각보다. 맞지?
제일 추천드리긴 하죠. 근데 저희 때문은 아니겠지만은 S315 화이트 제품이 재고가 다 떨어졌잖아요.
몇 개나 썼다고. 아이가 뭐 우리 거 보고 살 수도 있는 거니까.
그니까요, 우리 거 보면.
좀 이렇게 잘 안 팔리는 거였는데, 맞지?
맞아요.
내가 이것도 그 잘 맞게 정품 쿨러가 너무 후져가지고, 순정 쿨러가 너무 후져가지고
네. 최근에 또 연락이 왔잖아요. AMD 팀에서.
그런 뭐 그렇게 기대는 안 하고 있어.
좋은 콘텐츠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 찍는 거 별로 안 좋아할걸? 따따따 따따따따. 바로 퇴근합시다. 바로 퇴근. 밭에.
밭에?
응.
이렇게요. 이게 여기 8핀만 꽂아도 상관없어.
네.
하나만 꽂아도 상관없는데 이거도 꽂으면 좋은데 그게 없어. 파워에 modular에.
지금 있는 곳에
예. 그래서 이것만 꽂고 진행할 건데 상관없어요. 이것만 해도
차이 없다고 하십니다.
200W까지 상관없는데 200W 이상 쓸 거면 저것도 있어야 된다.
네. 네.
근데 200W 이게 한 250W로 잡혀 있을 거야. 초기값이 250W까지는 상관없어. 야, 우리가 컴퓨터 말고 할 얘기가 없지?
아니, 뭐 별의별 얘기 다 해도 되죠.
넌 할 얘기가 없니?
지금 약간 ASMR 느낌으로 찍고 있는 건데.
아, 그래?
네. 네, 그런 거.
정신 같냐?
이게 차분하면서 나사, 아니, 뭐냐, 소리, 막 딱, 뭐 꽂는 소리 이런 것만 봐도 괜찮더라고요.
응. 응.
근데 저희가 중간중간에 또 얘기도 많이 하니까. 다.
다 난 계획 다 했죠. 아까 그 손님 카메라 틀기 전에는 막 물어보다가 카메라 틀어서 말씀하자고 막 한마디도 안 해.
네.
<laughs> 아, 겁나 웃겨. 카메라 틀기 전에는
방금 방문 수령하셨는데 저희가 어디서 주문하셨는지는 몰랐는데 방문 수령하셨는데 잠실에서 오셨다고 합니다.
잠깐 끊어야 될 것 같은데?
왜요?
와가지고.
아, 오케이. 자, 형님이 뒤에 선정리까지 다 해주셨고.
원래 이렇게 이런 거 <clears throat> 썼거든, 그전에는. 이게 커플러야.
네.
이거 지금 다 빼버렸어.
네.
쓰면 쓰는 건데 이거는 이제 다 보드에서 다 빼거든.
네. 그쵸.
뭐 LED부터 다.
네.
그래서 저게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깔끔하기도 하고.
네.
그런데 만약에 외장하드 낄 거면 저거 끼면 되는데 솔직히 하드, 여기서 하드 SSD 끼는 게 맞아요? M2.
하드 끼신다 그랬어요.
왜 가져갔지 그러면? 아, 우리가 볼까봐? 그럼 이거 하나 껴서 해야겠네? 일단 빼놨어 이거. 끼면 되고.
네.
그래픽카드 깨끗해요.
그래픽카드.
얘가 LED가 너무 현란하게 나와. 약간 경박스러워. 맞지?
약경.
여기 미션이라 써있다. 미션?
미션이요? 그가 들어갑니다.
들어갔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어디 갔냐? 그래서 내가 그때 장보드를 쓰라고 했던 게 요 공간이 별로 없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장보드 쓰러 간 거야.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clears throat>
이 정도? 공간은 아.
잘합니다.
다 박아줄 거예요. 5개.
예.
왜 그런지 알아?
나중에.
아니, 멋지라고. 나사 불량.
나불.
응. 이게 더.
자, 이렇게 캡처보드랑 그래픽카드까지 껴준 모습입니다.
네, 밑에는 안 껴. 이렇게 하고 얘를 더 끼고.
네. 오케이. 그럼 완성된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딱 이렇게 됐습니다.
이쁘네.
이쁘네. 근데 저희가 많이 했던 거잖아요.
응.
<clears throat> 확실히 이쁩니다. 꽉 찬 느낌.
꽉 찼네 진짜.
예.
밑에까지 딱 중앙까지.
그니까요.
이게 아우라 싱크 되면 더 예뻤을 텐데.
자, 요렇게 마무리 됐습니다.
야, 이게 팬 안 동한다고 불이 들어온 건가? 팬 스탑이라고? 그러네.
왜 펜이 안 들어요?
온도가 낮으니까.
와, 너무 좋은데?
Fan stop, don't stop.
오케이, 이렇게 마무리 됐습니다.
네. 오.
이제 좀 있으면 오세요. 방문 수령하세요.
몇 시에 오신다 그랬지?
6시 40분인가? 자, 마무리하겠습니다.